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뒤에 보이시는 그랜저 뉴 럭셔리 큐 이칠공 디럭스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고요. 어, 지금 금액이 저렴한 만큼 외관 상태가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외관 상관없이 저렴하게 좋은 차 타실 분들은 이 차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년형 십칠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성능지상 미세 누유, 그 다음에 누유 하나씩 있고요. 어, 용도 이력은 없고요. 어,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예, 이백이십만 원이고요. 엔진 미션 상태는 아주 좋지만 외관은 조금 지저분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여나 이제 외관을 좀 더 깨끗하게 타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판당 한 십만 원 정도 추가하시면은 이쪽에서, 어, 판금 도색 해가지고 깨끗하게, 어, 타실 수도 있습니다. 예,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랜져TG 뉴 럭셔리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자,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아직까지 지금 엔진 미션 상태 너무너무 좋고요. 뭐 중고차는 제일 중요한 게 엔진 미션이겠죠. 자, 인터넷 검색 한번 해보시고, 어, 금액이 얼만큼 싼지 확인해 보시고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랜저 뉴 럭셔리, 아, 십칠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을 지금 이백이십만 원에 판매를 해드리고 있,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조금 외관 상태가, 어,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자, 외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어, 엔진 미션 깨끗하게, 어, 타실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요. 외관은, 어, 이렇게 사용감이 많이 있습니다. 저렴한 만큼, 예, 그 정도는, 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쪽 라이트 부분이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예, 이쪽에 밑에 쪽에 기스 이렇게 있죠. 자, 이쪽에도 조금 있고요. 자, 이쪽 사이드 미러도 약간씩, 아, 사용감이 조금씩 보이죠. 자, 이쪽에 이제 캐치 부분 여기에도 약간씩 이제 열고 닫은 흔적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고요.
자, 이쪽에도 스크래치 살짝 있고요. 자, 이쪽 휀더 쪽에도 어, 살짝 네, 사용감이 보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전국 최저가입니다. 네. 자, 뒤쪽 썬팅도 살짝 이제 떠 있어요. 이것도 썬팅을 다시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검정색이라 조금 더 이제 좀, 어, 이런 것들이 좀 보이긴 하는데, 아, 이런 기스들이 조금씩 있고요. 아, 휠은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자, 외관을 크게 따지지 않으면서 엔진 미션만 좋으면 된다 하시는 분은 이 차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스크래치 있습니다. 자, 이백이십만 원 전국 최저가 뉴 럭셔리 차량, 아, 구매해서 한번 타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랜져 뉴 럭셔리, 아, 큐 이칠공, 아, 이천칠백 씨씨 가솔린 엔진이고요. 십칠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엔진 좋죠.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성능지상 누유, 미세누유 하나씩 찍혀 있습니다. 자, 요게 지금 이백이십만 원이고요. 사실은, 어, 상품화가 안 돼 있는 차량입니다. 상품화가 되면 한 삼백만 원 중반대로 지금, 어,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상품화 없이 저렴하게 판매해드린 차량입니다. 네, 싼 차 찾으시는 분, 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최저가 차량입니다. 자, 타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상품화를 하게 되면 금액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는, 어, 상품화 없이, 어, 전국 최저가로 판매해드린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고요. 자, 뒷자리 공간이고요. 자, 조수석 쪽 공간이고요. 자, 전국 최저가 뉴 럭셔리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고요. 네. 자, 윈도우 창문, 그 다음에 바닥 매트고요. 어, 시트고요. 살짝씩 사용감은 보이지만 타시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자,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자, 운전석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고요. 네, 살짝씩 뭐 사용감 보이지만, 어, 실내 세차 한번 하면은 훨씬 더 깨끗하게, 어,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어, 깨끗합니다. 자, 자, 주행거리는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자, 이쪽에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약간 오류가 좀 떴습니다. 요거는, 어, 블루핸즈 가서, 어, 이렇게 좀 수리를 받으면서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오디오 아주, 어, 사운드 좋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하게, 예, 굉장히 시원하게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자, 키는 요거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 리모컨 키까지, 어, 리모컨까지 있고요. 자, 이쪽에 이렇게 것들 있고요. 변속기, 네, 이쪽에 하이패스 단말기도 있습니다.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요거 연결해서, 어, 사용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네, 그래서 아, 이쪽에 어, 보증서 있고요. 자, 지금 요 차를 지금 이백이십만 원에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사실은 뭐 상품화가 안 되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뭐 밖에 올도색 다 치고 실내, 어, 클리닝 다 해도 사실 시세보다 많이 싼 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품화 없이 지금 싸게 싼 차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거는 상품화 없이 전국 최저가로 지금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엔진 굉장히 정숙합니다. 지금 엔진 미션 너무너무 좋고요. 뭐 안 되는 거 없고, 어, 그냥 타시면 됩니다. 네, 더 깨끗하게 타실 분들은, 어, 외관 좀 더 투자하시면은 좀 더 깨끗하게 타실 수는 있습니다. 네, 싼 차 찾으시는 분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